물어요. 이거 하면 안 된다. 아니요, 안 되는 건 아닌데 그 점수 기준일만 아니면 상관없어요. 됐을까요?
네.
자, 그러면 여러분 rubbing하는 동안에 아까 우리 그 얘기 했잖아요. 원래 스크럽 할 때 아이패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근데 예를 들어 사람일 경우에는 아이패드를 하는 게 조금 도움될 때가 있어요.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아이패드 자체가 이거 지금 이 스크럽 같은 게 눈에 좀 들어가면 나중에 좀 곤란하고 해서 고객한테 할 때는 눈에다 하는 걸 권장하고, 그 다음에 아이패드가 샵에서 쓰는 건 동그랗잖아요. 동그랗잖아요. 그래서 별로 안 걸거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지금 만약에 아이패드가 있는 상황이면 아이패드를 좀 넓게 닦아가지고 스크럽 좀 제거해놓고 눈 주위에 있는 것들을 제거한 다음에 해도 되고요. 만약 그게 아닌 것 같으면 이때 해면 쓸 때는 뭐 조심할까요? 눈 닦으면서 그 알갱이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. 되셨죠? 자, 그러면 해면 꺼내셔서, 해면 꺼내셔서 스크럽 닦아주세요. 닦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수포입니다. 그쵸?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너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스크럽 하는 거에 관련돼 가지고 별로 크게 어려운 것은 없으나 주의할 사항은 몇 가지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채점 포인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패드를 하고 안 하고는 채점 기준이 아닙니다. 되셨죠?
네.
자, 근데 고객한테 할 때는 아이패드를 하는 걸 권장해요. 그래 알갱이가 눈에 들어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성 교수님한테 제가 말씀드렸죠. 성 교수님, 이거 할 때 채점 포인트가 뭡니까 할 때 다른 것보다 이건 유독 알갱이나 이렇게 잔여물이 남겨있기가 좋아서 잔여물이 남자, 남아있지 않은지 잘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되셨을까요?